꼭 어떤 성적으로 끌린다기보다 그냥 자꾸 눈이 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방도 뭔가 시선이 따갑지. 저거 왜 나 자꾸 쳐다보고 지랄이야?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러다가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났습니다. 불륜도 자, 인연이냐? 인연이죠. 왜? 인연이 안 지어지면 어찌됐건 간에 내 상대자하고 내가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옳지 않은 인연일 뿐이지, 사람의 인간으로서 이렇게 돌아오는 인연은 당연히 있는 겁니다. 봐봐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줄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회사에 취직을 했어. 예를 들어 어떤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동료 직원이나 아니면 상관 혹은 또 내 밑에 부하 직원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한테 자꾸 눈이 가. 그냥 꼭 어떤 성적으로 끌린다기보다 그냥 자꾸 눈이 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방도 뭔가 시선이 따갑지. 저거 왜 나 자꾸 쳐다보고 지랄이야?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러다가 하고 쳐다보니까는 이제 이렇게 나도 같이 쳐다보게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니 뭐 왜 그러시냐 하다가, 근데 사람이 진짜 눈치가 빠른 동물이잖아. 불륜도 자, 인연이냐? 인연이죠. 왜? 인연이 안 지어지면 어찌됐건 간에 내 상대자하고 내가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옳지 않은 인연일 뿐이지, 사람의 인간으로서 이렇게 돌아오는 인연은 당연히 있는 겁니다. 봐봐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줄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회사에 취직을 했어. 예를 들어 어떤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동료 직원이나 아니면 상관 혹은 또 내 밑에 부하 직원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한테 자꾸 눈이 가. 그냥 꼭 어떤 성적으로 끌린다기보다 그냥 자꾸 눈이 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방도 뭔가 시선이 따갑지. 저거 왜 나 자꾸 쳐다보고 지랄이야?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러다가 하고 쳐다보니까는 이제 이렇게 나도 같이 쳐다보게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니 뭐 왜 그러시냐 하다가, 근데 사람이 진짜 눈치가 빠른 동물이잖아. 기존에 살던 사람들하고 이혼하고 살아도 되겠네. 죽으려면 뭔 짓을 못해. 그건 아니고, 연법에 의해서 안 좋은 만남이라도 서로 합의 들게 만나야지만, 막말로 도둑질을 하는 도둑놈들도 마찬가지야. 나하고 촬영 감독님하고 대표님 집 털기로 했어. 그러면은 둘이 만나서 연이 돼서 만났기 때문에 대표님 집도 가서 털 수 있는 거야. 이게 다 연법이에요. 꼭 어떤 불륜뿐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어. 가벼운 접촉사고가 나서 짜증이 나는데 운전자가 어머 세상에 초등학교 때 동창이야. 이런 게 우연이죠. 우연도 되지만요, 이런 것도 다 연법이 있기 때문에 저 사람하고 나하고 30년 40년 만에 내 동창을 만날 수 있고 이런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인연은 그래요. 이게 연법이 없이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오방도령의 생각입니다. 불륜도 처음부터 아, 너도 유부녀 유부남인데 우리 서로 내 마누라 서방 버리고 우리끼리 만나서 모텔 가서 놀자 이러고서 바람 피는 경우는 없어. 업무가 됐던 어떤 그 당시에 임팩트 있는 어떤 이슈가 됐던 무엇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하고 접촉이 생긴 거고, 그 접촉 때문에 인연이 되면서 그 사람하고 어떤 선을 넘지 말아야 될 부분도 넘을 수도 있고 안 넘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기묘한 인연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떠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게 궁금해서 이제 물어보시니까 그 부분은 분명히 인연은 맞다는 것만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런 걸 길게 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워낙 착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착한 거 갖고 오래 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다음에 뵙겠습니다.